저희가 12월 달 업무 중에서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는 그런 업무들 중에 특히 이제 조직도를 다시 한번 검토하고 재작성하는 그런 업무가 있는데요. 우리 장기요양기관의 조직도를 보면 여러분들은 조직도를 이제 팀을 많이 두는 쪽으로 이렇게 생각들을 하시는데, 사실은 이제 기관이 그렇게 규모가 큰 그런 내용이 아니고, 그리고 직원분들의 직종도 다양하지 않기 때문에 팀은 간소하게 구성해서 조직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이죠. 물론 이제 그 직종별로 자기 고유의 직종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은 예를 들면은 이제 간호조무사 선생님이라든지 간호 파트, 또 물리치료, 이런 파트에서는 자기 그 직종만의 팀을 따로 갖길 원하시는 그런 경향들이 좀 있으신데요. 사실은 그런 경향 다 이해는 하지만 장기요양기관이라는 기관 자체가 매우 정부기관처럼 큰 그런 규모를 갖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여러 개 팀을 나눠서 운영한다는 것은 사실 기관 운영에 있어서 좀 부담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팀은 간소화해서 운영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요. 물론 기관 사정에 따라서 팀을 좀 더 구분해서 세분화시켜서 운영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팀을 세분화해서 운영할 수도 있겠죠. 예를 들면 복지팀, 요양팀, 영양팀, 또 간호팀 이런 식으로. 그러나 팀의 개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기관 운영에 있어서는 좀 상당히 좀 부담이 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팀은 간소화해서 운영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것이고요. 저도 그래서 예전에는 팀을 많이 나눠서 운영했지만 팀을 많이 나누기보다는 간단하게 복지팀과 요양팀 이렇게 큰 종류로 이렇게 딱 두 개만 나눠서 운영하는 것이 상당히 간단하고 관리하는 데 있어서도 매우 좋았다라는 부분이죠. 자, 그래서 이 조직도는요, 시설장님께서 기존에 우리 기관에 있던 조직도 내용을 한번 검토하시면서 A4 용지에다가요, 한번 그려보는 거죠. 이제 앞으로 우리 내년에 우리 기관을 어떻게 운영할지 조직도를 한번 그려보는 작업인데, 한번 A4 용지에다 그려보시고 나서 그 부분을 다시 이제 PPT로 옮기는 그런 이제 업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년도부터 새로운 조직도로 우리 기관을 운영하는 거죠. 이 조직도가 중요한 이유는 우리는 근무하는 곳 자체가 기관이거든요. 기관이기 때문에 조직이 있어서 이 조직에 따라서 업무를 처리하고 또 기관이 운영되어져야만이 안정되고 체계적인 기관 운영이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시설 운영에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업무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조직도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원래는 이 장기요양기관의 이제 조직도 좀 특이하죠. 다른 어떤 회사나 그런 기관들보다도 저희는 이 대표 밑에 이제 시설장이라는 부분이 있는데,